뽀뽀님 질문 볼게요. 여자들이 유기불안이 높다고 하시는데 남자들은 상대적으로 유기불안이 낮나요? 그리고 그 불안을 극복하는 것이 여자보다 상대적으로 빨리 극복을 하나요? 차근차근히 제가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유기불안은 누구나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대처하는 방식이 좀 달라서 그래요. 그리고 여자들이 좀 더 유기불안이 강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남자들의 세상에서는 인간관계를 하는 방식이 힘의 논리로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힘이 강한 자가 살아남고 힘이 약한 자는 도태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남자들은 경험을 하고요. 결과적으로 그런 방식으로 세상을 살아갑니다. 근데 여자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자들은 반면에 어떤 행동 태도를 보이냐면, 배고프면 먼저 밥 먹으러 안 가요. 배고프니까 먼저 밥 먹으러 간다 그러면서 여자애들을 다 따돌리고 내가 혼자 밥 먹으러 간다거나 이런 행동 안 하거든요. 근데 남자들은요, 자기가 배고프면 먼저 가서 밥 먹습니다. 여자들의 생태를 보시면요, 파벌이라는 게 있어요. 한 세네 명씩 그룹으로 행동을 해요. 걔네들이랑 화장실도 같이 갑니다. 밥도 같이 먹고. 만약에 이 그룹에서 떨어져 나오는 행동을 하게 되면 굉장히 유기에 대해서 불안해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남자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여자들이 훨씬 더 유기불안이 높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더 얘기할 수 있겠죠. 우리가 유추해서 해석은 할 수 있을 거예요. 아마 남자들에 비해서 힘이 약하고 그러다 보니까 뭉쳐서 힘을 키우려고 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하는데, 이거는 다 유추하는 거고 여자라는 동물이 그런 행태를 가지고 있다라고 분석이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걸 갖다가 극복하는 것이 여자들보다 빠른가? 그거는 아닐 수도 있어요. 유기불안에 대해서 대처하는 방식도 좀 다르지만 이걸 더 빨리 극복하는 거는 아닙니다. 남자들 같은 경우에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어떤 게 많이 느껴지냐면요, 자존감이 떨어지고 그 성공에 대한 경험이 부족해서 여자들에게 이렇게 실랑이를 한다고 보시면 돼요. 정확히는 유기불안에 대해서만 이야기해드리면 남자들도 유기불안을 느끼지만 대처하는 방식이 다르고, 빨리 극복하는 거는 자존감의 크기에 따라 다르다라고 정도만 얘기할 수 있겠어요.